인사이트 김다솜 기자. 만약 당신이 집에 돌아가는 길 현금 다발이 눈앞에 보인다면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못 본 척하고 지나칠 수도, 몰래 훔쳐갈 수도, 주인을 찾아줄 수도 있겠다. 이 가운데 한 초등학생이 돈가방을 주인에게 찾아줬다가 엄청난 선물을 받게 됐다. 지난 7일 온라인 미디어 바스티유 포스트는 4,500만 원이 든 돈가방을 찾아줬다가 엄청난 보상금을 받게 된 초등학생 사연을 전했다. 중국 랴오닝성에 사는 초등학교 5학년 쉔은 학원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길거리에서 26만 위안한 화약 사. 쉔은 주인을 찾아주기 위해 1시간 넘게 자리에 서서 가방을 지켰다. 500만 원이 든 가방을 발견했다. 하지만 돈가방을 찾으러 오는 이는 아무도 없었다. 오랜 시간이 지나 쉔은 결국 경찰서를 찾았고 경찰의 도움으로 주인을 찾게 됐다. 돈가방을 돌려받은 주인은 이상한 반응을 보였다. 그는 경찰이 조사 결과 밝혀낸 진짜 돈가방의 주인이었지만 초등학생에게는 주인이 아니라고 한 것. 자신은 돈이 필요 없다며 학생에게 이 돈을 모두 쥐어줬다고 전해졌다. 하지만 학생은 돈을 받을 수 없어 다시 경찰서에 방문, 돈가방 주인의 부모에게 연락해 그에게 다시 보상금을 돌려준 것으로 알려졌다. 거액의 보상금을 받았음에도 끝까지 양심을 지킨 초등학생은 경찰, 학교 등으로부터 표창을 받았다.